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미니고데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CKI 휴대용 미니고데기입니다. 저렴이 미니고데기로 작동법 간단하고 전용 파우치 증정 중입니다. 찝힘 약간 있을 수 있습니다. 4위는 유닉스 무선 플랫 고데기입니다. 디자인 만족도 높은 제품으로 5가지 색상 선택지 있고 작동법 간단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3위는 Beauro 뿌리 미니 고데기입니다. 뿌리 볼륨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작아서 휴대성 상당히 우수하고 디자인 깔끔하고 미니멀하며 작동법 간단합니다. 2위는 MAYHOPE 무선 미니고데기입니다. 무선 사용 가능한 제품으로 전용 벨벳 파우치 증정 중이고 배터리 오래가며 발열판 잠금 기능이 있습니다. 1위는 글램팜 컴팩트 미니고데기입니다. 제일 리뷰 좋은 미니고데기로 86g으로 매우 가볍고 뜯김 방지 기능 탑재되어 있으며 작동법 간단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